안녕하세요. 전주태평교회 권주일 목사입니다. 전북 씨비에스 애청자들과 전북 지역 오십만 명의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. 현재 모악산 송신소는 교체 시기가 십 년을 초과했습니다. 교체 비용은 삼억 원입니다. 저도 처음에는 삼억 원이 너무나 크게 느껴졌습니다. 그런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게 송신소는 철탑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 것이라는 큰 감동을 주셨습니다. 전북 지역 오십만 명의 성도가 천 원씩 헌금하면 오억 원이 됩니다. 송신소 교회가 건립되면 백팔십만 명의 전라북도 도민들에게 매일매일 생명을 살리는 방송을 전할 수 있습니다. 전북 씨비에스가 방송 사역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송신소 교회 건립을 위해 헌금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